침대 누워있다 와가지고 멍하죠. 자, 슬라임 사고요. 전설 슬라임 <laughs> 잠깐, 명예가 모자라? 한 판만 하면 되죠. 한 판 빨리 잡을게요. 순식간에 잡을 거 잡아야죠. 아, 네네. 카드 코드죠. 아마 드빌 1, 2 R 코드 위주일 겁니다. 위주일 겁니다. 네. 드빌 M은 없어서. 네, 감사드려요. 네. 흑룡 갖고 싶어. 네, 저도 진짜 얻을 줄 몰랐죠. 네. 뭐야, 한 번 더 해야 돼? 잠시만요. 금방 잡거든요. 덤벼. 냠. 평타로 잡을 것 같은데? 나 스킬 한 번만 쓰게 해줘. 나 스킬 한 번만 쓰게 해줘. 고마워. 스킬 한 번 무조건 쓰겠네요. 메탈 덕분에. 안녕. 이제 무적 풀리면 넌 이제 죽는 거야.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이래님. 호호, 후원 감사드려요. 야, 후원이다. <laughs> 후원 감사드립니다. 저는 원래 막 후원 뭐 이렇게 한 적이 없어가지고. 네, 이래님 감사드려요. 찡긋. 감사드립니다, 이래님. 네. 올때 메로나. 네, 저걸로 쭈쭈바 잘 먹을게요. 쭈쭈바. 네, 뭐라 한 거야 지금. 자, 전설 슬라임 샀고요. 네, 이래님 감사합니다. 현재까지 지른 건 대략 한 드빌M 한 80 정도? 네, 드빌2는 대략 한 40만원 정도 해서 120 정도 지른 것 같아요. 정확히 모르겠어요. 네, 이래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뭘 <laughs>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멍 때리고 있죠. 네, 감사드려요. 자, 이제 이 스킬 슬라임들로 요 불미를 빨리 키워야 돼요. 이런 망할. 진짜 흔한 일이죠. 네, 좀비고는 언제 하나요? 좀비고는 잘 모르겠어요. 안 할까 생각했다가 네, 원하시는 것 같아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지금 모자른데요, 근데? 이럴 때는 자, 우리 물 제트를 갈아서 이렇게 갈은 다음에 스킬 이전을 해줘야죠. 미니 이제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요. 미니 키우려고 방송 킨 거예요. 자, 흑룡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지금 UI부터 빨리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니 드래곤 네, 스킬 강화 했습니다. 드디어 했네요. 자, 그럼 요놈을 빨리 키워봐야겠죠? 네, 이래님 감사합니다. 얍! 오유? 소리가 안 나지 근데? 이거 메인 맞는데? 자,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자, 여기 있죠? 네. 불속성. 얍! 이제 내일부터 클랜 이거 쓰려 하는 거죠.
이 정도면 아마 되겠죠? 야, 지금 미지알 2000개. 오, 깜짝이야. 네, 전설 좋고요. 이거면 되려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래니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찡긋. 드디어 불미니. 네. 네. 반가워요. 이가온님 반갑습니다. 네, 팬아트, 네. 봐드릴게요. 네, 쭈쭈바 맛있죠? 키위 맛, 갸꿀 맛입니다. 공짜로 좋고, <laughs> 잠깐만. 헐. 감사드려요. 봄날님. 와우. 감사드립니다, 봄날님. 감사드려요. 깜짝 놀랐죠? 네. 오늘 뭔 일이에요? 왜 이렇게 좀 후원이 터지고 있지? 네. 네. 여유 되시면, 네. 감사드립니다. 저는 원래 이런 거에, <clears throat> 네. 감사드립니다. 이런 거. 네. 쭈쭈바를 10개를 사 먹을 수 있겠네요. 아까 거 2개 포함해서 16개 잘 먹겠습니다. 응? 16개? 뭔가 계산이 이상한데. 지금 뇌정지가 왔는데, 뇌가 지금, 안돌핀이 섞고 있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렌님, 네. 봄날님 감사드려요. 네. 봄날님, 감사드려요. 찡긋. 네. 이렌님도 감사드립니다. 캠을 켜야겠어. <laughs> 캠을 안 켜니까 리액션을 못하겠네. <laughs> 감사드려요. 삐큐. <laughs> 뭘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네, 지금 네, 잘 모르는 상황이죠. 네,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제 불민이, 오, 깜짝이야. 또 뜨고 난리야. 자, 또 떴죠? 네, 이렇게 해서 네, 후원을 받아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감사드립니다. 찡긋. 자, 이거 빨리 말렙을 찍어야 되는데 대성공! 오, 좋아요. 슬라임 하나는 생존했네요. 자, 그럼 바로 승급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많이 남아돌죠. 불미니 승급 완료. 진화해보겠습니다. 바로 어디 갔냐? 재료를 갈아야 돼. 갈갈이 액션 어디 갔냐? 이것도 여유롭게 좀 갈아주고요. 골드가 좀 많이 있네요. 네, 봄날님, 이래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찡긋! 자, 좀 넉넉히 갈아두고. 자, 이렇게 해서 불미니 바로 진화합니다. 헐. <laughs> 네, 나중에 꼭 캠도 킬게요. 네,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찡긋! 후원도 뜨나요, 근데? 채팅창? 그걸 확인 못했네? 나중에 확인해봐야지. 이렇게 해서 불미니 해칠링 진화했습니다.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지! 라고 하죠. 이야. 바로 이제 진화를 바로 해볼까요? 성룡 미니 썬더 플러스. 대상이 6명 이상이 정도면은 최종 피해량이 100% 증가 사기죠.
아, 그냥 소소한 내 정상인이지요. 찡긋. 이렇게 해서 미니 드래곤 드디어, 네, 불속성 미니 드래곤 성룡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먹일 걸 먹여야겠죠? 우쭈쭈. 아무런 관심이 없었는데요. 저의 존재를 알아차렸어요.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지. 내 속도를 따라올 수 있겠어? 뭐 꿀벌 대소동인가? 뭐 그런 비슷하네요. 이제 관심을 갖고 있죠. 야! 귀여워. 심장아 나대지 마. 아, 진짜 드래곤 빌리지는 참 좋은 게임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소통하고 있죠? 네, 제가 소통한 것처럼. 널 정신없게 해주겠어. 예? 자, 또 뭘 먹이면 또 멘트가 달라질까요? 호감이 돼버렸네요. 드래곤 경주가 있었다면 내가 우승했을 텐데. 오, 생기면 재밌겠는데요? 아무리 강한 공격이라도 안 맞으면 소용없지. 제갈공명인 줄. 응? 제갈공명인 줄. 얘 친구가 됐죠? 야, 이거 뭐야. 덤을 하나 더 매겼죠? 네, 다정해졌죠? 자, 이제는 멘트가 달라지는 8 뭐였지? 네, 단짝이 되었습니다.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제야 날 따라잡은 것 같군. 드디어 이제 친구가 되었네요. 아, 아니구나. 행복해졌네요. 내 속도는 번개와 같지. 더 높은 곳은 알아보자. 이제 비싼 거 먹어. 비싼 게 모자라. 아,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일심동체까지 바로 달성했습니다. 크, 멋져. 룬은 뭐 나중에 제가 알아서 껴줘야겠죠. 뭐 이런 것도 강화해서 껴줘야겠네요. 뭘 껴주지? 자, 나중에 껴줘야겠습니다. 아, 여기서 끝내면 아쉬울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지? 야? 어? 설마 또 흑룡? 다이아? 헐, 그래유? 대박. 뭐지? 다이아가 왜 이렇게 잘 뜨지? 뭐지? 자수정이 왜 안 뜨냐? 오늘도 자수정이 안 뜨는, 뭐지? 생방송만 키면 이래요. 다이아 뽑기 한 번만 갈까? 이렇게 끝내기도 아쉬운데 후원도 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결정했어. 이런 적이 없거든요. 자수정이 안 뜨는 줄이야. 자, 그럼 바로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내일 <laughs> 생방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면 안 되겠죠? 내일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고민 중이에요. 카드 코드는 뿌려야 돼서. 아, 네, 반가워요. 네, 좀 이따 할 거예요. 네. 신비알 뭐 안 뜨겠죠? 설마.
드빌트 안 하나요? 네, 곧 있으면 합니다. 네, 반가워요. 네. 근데 문상으로 현질 돼요? 될걸요? 네. 전 원스토어 쓰니까 나오던데요. 반가워요, 고구마님. 네, 솔라유튜브님. 네, 반갑습니다. 냠모냠님, 반갑습니다. 히히 하면 좋겠다. 네, 알겠습니다. 네, 현재 시청하시는 44분 좋아요 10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따 뽑기 하고, 네, 딴 거 해보죠. 설마 여기서 뭐 좋은 게 뜨겠어요? 네, 오늘 카코 뿌리려고 했는데요. 제가 아까 가족 행사가 좀 피곤해가지고, 네, 못 뿌렸죠? 불제트 축하드려요. 네, 반가워요, 영기님. 아, 제가, 네, 오늘 뿌리려다가, 네, 가족 행사랑, 네, 예, 네, 겹쳐서, 네, 사진을 못 찍었네요. 네, 비강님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자, 네, <laughs> 불고신이래 또. 자, 떴죠? 네. 잠깐만. 리티오만 두 마리인데? 이제 뜰 때 됐어! 바짝! 아이고. 자, 이제 5성, 어휴, 뭐야. 아, 잘못 눌렀다. 이제 컨디션 별로 안 좋아. 죄송합니다. 자, 가자! 위치 두 마리. 뭐야, 오늘 쌍쌍이야? 쌍쌍, 맞다! 아우, 언제까지니? 자, 캥거루도 나왔는데요. 자, 이제 비타고 암만 뜨면 되겠네. 으짜! 오, 됐다, 됐다. 여기서 45도 각도로 기울었을 때 까면 한 번 더 까죠. 이렇게 말이죠. 아우, 젠장. 아니네. 네, 말대기 떴네요. 네, 한때 슈퍼 딜러였던 말대기죠. 아우와. 한 번 더 있니? 이제 마지막. 깜짝! 아이고야, 마. 에이라 몰란다! 아휴. 내가 왜 했지? 네, 망했죠? 네, 흔한 일이죠. 네, 괜찮아요. 후원 받아 절절 못했네. 그래도 불민이 했으니까 상관없죠. 자, 흔한 일이죠. <laughs> 네. 자, 설마 여기서 또, 아이고, 저번에 단타로 단타로 했는데 대박이 나왔었죠? 과연? 아이고, 네. 저번에 갑자기 환상의 알 10개도 아니었어요. 몇 개 안 되는데 하나씩 하다가 5성 있다. 오! 설마. 또? 또? 오! 어? <laughs> 진짜로. 보시면 압니다. 진짜 여러분 덕분이다. 오, 깜짝 놀래라. 이씨. 야, 노래 틀어야 돼. 나 노래 준비 안 했는데? 사달라 어디 갔지? 아, 삭제했는데? 아, 어? 어?
지금
어? 제발 나와라. 잠깐만요. 잠깐. 자, 제발, 제발 나와라. 편집. 이건가?
아, 이거 뭐였지? 아, 잠시만요. 아, 지금 노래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노래 찾고 있죠? <laughs> 저 놀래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여기다, 이건가? 뭐였지? 아, 이거 있었는데? 나 이거 저번에 검색했는데. 제발 나와라요? 이건가? 이건가? 나왔다.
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갑시다. 제발 불베루스!
이제 나와라 이제 나와라 이제 오늘의 나와라요.
나와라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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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뭐지? 오, 그래도 불킨 정도면 매우 좋은 거죠? <laughs> 야, 5성이 잘 뜨네요. 네, 불베루스는 아니지만 불불킨이. 기대도 안 했던 애가 나왔네요. 오, 깜짝 놀래라. 개꿀이죠, 이러면. 어디 갔어? 네, 뭐 진짜 놀랬습니다. 잘 가시게. <laughs> 네, 아, 속성은 맞췄네요. 네, 찡긋. <laughs> 아유, 뭐 이것도 좋아요. 네, 왜냐면 저 이제 뭐 안 불킨은 없지만, 네, 불불킨에 뭐 이거 강화해주면 되죠. 이야. 조분 단백질 공급, 어? 단백질 공급원이죠. 우리 불킨 더 세지겠네. 고대다 포인트 다 몰아줘야겠다. 안 불킨은 안 뜨더라고요. 이 인생. 어휴. 이렇게 해서, 네, 불킨이 바로 강화했네요. 데미지 7000 됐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오늘 드빌 M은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했네요. 그럼 전 이만 여기서 슬슬 방종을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만 드빌2로 넘어가 볼게요. 그럼 이만 뿅! 안 봐? 아, 봐버렸어.